중국산 리튬을 제외하고 쓸만한 곳은 중국과 좀 다르게 전 세계에 리튬 광산을 들고 있기 때문에 리튬 가격이 올라가는 거는 지금 당장 돈을 벌 수 있는 기업들.
네, 테이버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습니까?
아유, 잘 지냈죠?
잘 지냈다는 거의 의미가 일반적으로 잘 지낸 건지 아니면 주식시장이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또 나름 선방을 한 건지 궁금하네요.
네. 네. 저는 일단은 지난번에 모였을 때는 작년부터 이제 금융, 올 초부터 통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제가 연초부터 쭉 떨어질 때 애플을 분할 매수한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리고는 제가 애플을 8월 10일 날 전량 매도를 하고는 이제 왜 팔았냐 그러셔가지고 전고 뚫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다행히도 그러고 좀 조정이 왔죠.
딱 그 잭슨홀 미팅이 딱 그 시점이었죠.
네. 네, 잭슨홀 미팅 이제 그 주 금요일 날 있었는데 그러고 난 뒤부터 이제 쭉 이렇게 밀리고 있는데 한 2주 정도 시차가 있고, 근데 일단은 제가 판단하기에가 횡보장이었다 라고 생각을 하고 횡보장에 맞는 트레이드를 했는데 이제 그대로 어떻게 보면은 좀 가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일단 시장 참여자로서는 보는 기준에서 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제 수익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도 수익이 좀 나고 있으니까 뭐 잘 지내고 있고, 그리고 근데 지난번에 여기 왔을 때도 제가 조선주 네, 말씀드리고 딱 갔는데 조선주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또 이제 잘 지내고 계시는 <laughs> 테이버님의 인사이트, 또 시장 어떻게 보시는지 지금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잭슨홀 미팅 이후에 계속해서 불안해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좀 되게 애매한 것 같아요. 이게 참 주식을 팔아야 되는지 아니면 버텨야 되는지 좀 시장 전망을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횡보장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일단은 지금 잭슨홀 미팅 직전까지 있었던 이야기를 좀 우리가 다시 상기해 보면은 일단 기준금리를 연에 한 3에서 3.5%까지 올릴 것이다. 그러고는 지금 기준금리가 이제 2% 중반대로 와 있는 상황에서 아 그러면 금리도 다 올라왔는데 원자재도 많이 꺾인 상황에서 반등하지 않고 있고 국제유가도 빠진 상황에서 미국 휘발유 가격도 떨어졌다. 거기다가 이제 PCE 물가 같은 걸 보니까 실제로 코어 PCE는 6월부터 조금 꺾여 있는 상황이다. 이러니까 아 그러면 금리를 많이 안 올리겠네. 소위 말해서 인플레 고점 확인된 상황에서 경제가 좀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유럽도 위기인 상황이니까 금리를 올리지 않겠네라는 기대감이 조금 시장에 많이 돌았다 라는 걸로 시장이 반등을 했는데, 잭슨홀 미팅에서 딱 언급했던 내용 자체가 이제 과거의 사례를 들면서 계속해서 본인들은 이제 금리를 올리고 난 뒤에 홀드할 생각이다.
그러니까 이게 지난 한 2주 동안 꾸준하게 나왔던 언급들을 분석을 해보면은 계속 얘기가 나온 게 보통 이제 내년도에 금리, 2023년도는 금리를 낮출 것이다라는 전망에서 2024년이 돼야 금리를 낮출 것이다라고 보다 보니까 아, 그러면은 이제 증시라든지 경기라든지 좀 위험할 수 있겠구나라는 얘기가 나오는 건데, 그럼 그 관점에서 여전히 금리 상단에 대해서 지금 현재 베팅하고 있는 확률은 3.5에서 4%입니다. 그리고는 그 전부터도 인플레가 잡힐 때까지 금리를 올릴 거다라는 이야기를 했고, 지난 우리가 6월달 바닥을 찍었을 때 기준금리 3.5% 4% 언급이 분명히 나왔었어요. 그러면서 거기에서 이제 파월 의장의 발언을 들으면서 아, 여기는 좀 과하구나 하고 시장이 돌렸던 거기 때문에 이미 전 저점이라는 곳에서 기준금리 4%의 냄새를 좀 맡았다라고 하면은 이번에는 진짜로 기준금리 4%를 올릴지 안 올릴지는 모르겠지만 그 언급이 또 나온다 그래가지고 상단이 달라진 건 아니다. 그럼 그렇게 보면은 이미 나스닥 기준으로 11,000이라고 했던 그 선, 200주선이라고 했던 그 선 기준에서 얘들이 기준금리를 4%까지 올리면은 이 정도의 어떻게 보면은 좀 실적 조정? 앞으로의 전망 조정이 필요하다라고 하고 빠졌던 부분이 과매도라고 올라왔는데 다시 4% 언급이 나오니까 그럼 바닥은 여전히 나스닥 200주선 정도를 보고 있을 것이고, 그럼 지금 그게 한 나스닥 11,500에서 12,000 정도 나옵니다.
아, 그러면은 그 이전 저점이랑 맞물려 있는 거겠네요.
네, 그래서 그 정도 수준에서 이제는 또 그래서 실적이 어떻게 나올 거냐, 그리고는 내가 1년, 2년 보유할 수 있는 사람들이 또 매수가 들어올 거기 때문에 저가 매수가 어떻게 들어올 거냐라는 부분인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잭슨홀 미팅 이전부터 조금 흐름이 어땠냐 그러면은 이제 미국 시장에 대해서 공매도로 인해서 주가가 빠진다 라는 얘기가 좀 나왔었어요.
10,500 정도면? 네.
실제로 공매도 대차잔고가 많이 늘어난다 이러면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공매도가 8월 중순 기준으로 갑자기 이제 몇백 조가 늘어났다 라는 얘기가 나올 만큼, 제가 기억한 게 뭐 정확하진 않은데 한 160조에서 180조 정도 일주일 사이에 들어왔다라는 얘기가 이미 잭슨홀 미팅 전에 나왔었어요. 그러고 난 뒤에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매수 심리가 공매도를 이기지 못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어떻게 보면은 계속 저는 차트 매매 기준에서 이제 미국 지수를 접근해야 된다. 왜냐하면은 실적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잘 나왔다. 이미 조정을 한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은 좀 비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러면은 지금 주가가 적당하냐라고 놓고 보면은 나스닥 기준으로 한 PER 25배 전후, 그 다음에 S&P 500 기준으로 PER 20배, 18배 요 정도 나오거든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2018년, 19년 기준에서 보던 그 정도 수준의 가격 지표는 나옵니다. 그럼 앞으로 실적이 얼마나 안 좋을 거냐, 경기가 얼마나 안 좋을 거냐, 그리고는 얘들이 돈을 얼마나 많이 벌 거냐라는 건데, 미국 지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대형주들 중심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강하고요.
그렇죠.
경기가 안 좋다 그래서 빅테크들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이 돈을 못 벌 거냐? 그건 아니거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계속 자동차를 많이 판매하고 있는 중에서 지금 상하이 공장에 증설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를 더 많이 팔아서 올해도 그렇고 내년에도 그렇고 전기차 판매 1위를 유지할 거다, 더 확대해 나갈 거다 라고 하기 때문에 결국 미국에 있는 대기업들이 돈을 많이 번다. 그러면 시총 상위주 기준으로 지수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은 지수는 올라갈 거예요. 그럼 그 상황에서 투자자들이 선택해야 되는 게 돈을 잘 벌고 그 돈을 어떻게 보면 성장이나 아니면 효율적으로 주주환원으로 돌려주는 기업들, 그런 기업들 중심으로 저가 매수가 어디에서 심리로 들어오느냐. 지금은 심리적인 매매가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아까 애플을 다 팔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전고는 뚫기 어려워. 근데 전조도 뚫고 내려가기가 어려워 라고 하면은 이제 수익 매매로서 밑에 가면 사는 사람이 많아질 거고 위로 가면 파는 사람이 많아지겠죠. 그런 식으로 심리적인 매수 매도가 많이 발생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금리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다라는 확신, 그리고는 이번 겨울에 유럽이 위기가 오지 않는다라는 확신이 들어야 조금 좀 시장이 강하게 돌리거나 아니면 좀 더 이제 즐길 수 있는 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중요하겠네요. 일단 그 9월 FOMC에서 금리 점도표가 나오니까 거기에서 또 그 점도표 밴드라든지 그게 얼마나 상향 조정되는지, 그래서 시장에서 뭐 예상하고 있는 4% 여기서 정말 끝나는지, 그리고 언제 끝나는지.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씀하신 유럽 쪽.
네.
근데 뭐 최근에 이제 어제도 기사가 나왔는데 러시아에서 아예 그냥 잠가버렸죠.
네.
그 천연가스 유가? 그 상한선 딱 의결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잠가버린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확실히 이런 부분들이 아직까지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계속해서 횡보장이 이어질 수 있다.
네.
그래서 거기에 걸맞게 여러분들은 대응하실 필요가 있겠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단기간에 막 전저점을 뚫고 막 급락할 만한 그런 이슈는 아직 안 나온 거죠.
네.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지금 이란 핵협상 얘기가 자꾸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란이 어떻게 보면 중요한 플레이어가 될 수 있는 게 계속 이제 이란이 언급될수록 오펙에서는 감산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로 어떻게 보면은 좀 시안이 순인이 어떻게 보면 그 중동 자체에 좀 문제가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우리는 2016년도 요때로 조금 시계를 돌려보면은 그 당시에 미국에서 셰일이 막 이렇게 뿜어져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 치킨 게임이 시작이 됐었죠. 미국에서는 보조금을 지급을 하면서 셰일을 살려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사우디에서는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전쟁을 걸어줄게 하면서 증산으로 대응을 했었습니다.
맞아요.
가격을 낮추자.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전쟁을 했었는데 거기에서 두 손 두 발 들었던 게 사우디였어요.
아.
왜냐하면 달러를 이기지 못했던 것이었고, 그 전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시장의 마켓 쉐어라는 관점에서 접근을 할 때 사우디가 계속해서 1위를 유지하고 있다가 그 상황에서 미국이 갑자기 등장을 하고 셰일이라는 산업이 막 성장을 하다 보니까 그 부분에 좀 위기를 느낀 거죠. 그럼 너네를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좀 전쟁으로서 돈으로서 눌러버리겠다, 물량으로 눌러버리겠다라고 했지만 미국 보조금으로 그걸 이겨낸 사례가 있습니다.
아.
그러고 난 뒤에 고착화된 게 뭐냐 그러면은 미국이 원유 생산량이 글로벌 1위가 됐어요.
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하루에 전 세계에서 원유를 사용하는 그 액수를 보시면은 1억 배럴로 고정이 돼 있습니다. 올해도 전망치가 그렇게 나오고 내년에도 한 1억 100만 배럴 정도? 요 정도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시장은 정해져 있고 거기에서 누가 얼마만큼 생산해서 달러를 벌어가느냐, 이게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논리인데, 지금 이란이 핵협상하고 난 뒤에 전 세계에다가 당장 수출할 수 있는 물량이 100만 배럴.
별로 안 되네요.
늘어나면은 250만 배럴, 300만 배럴까지 나올 수 있다.
아, 음,
근데 그게 글로벌 기준에는 3%예요. 근데 문제는 그 3%를 기존에 있던 오펙 플러스에서 누군가는 감산해야 된다.
음, 아, 음,
누군가는 손해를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 상황에서 오펙이 감산을 한다라고 하면은 가격은 유지가 되겠지만 그만큼 많은 돈을 이란이 벌어가게 됩니다.
아, 그러네요.
그럼 이 관점에서 오펙이 정말로 전 세계를 상대로 우리의 힘을 보여주겠다라고 하면은 5% 이상의 감산, 말 그대로 500만 배럴 이상의 감산을 해야 어떻게 보면 수요 공급이 다시 한번 교란이 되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그 부분에서 과연 오펙 플러스가 딜을 걸 수 있느냐. 그리고는 지금 미국의 민주당도 조금 흔들리고 있다, 인플레 때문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만약에 중간선거 이후에 공화당이 조금 더 이제 발언권이 높아지면은 미국의 셰일 산업이 다시 한번 재투자를 할 수 있고, 그리고는 보조금이 뭐 직접적으로 지급은 되지 않겠지만 여러 가지 혜택이 된다라고 했을 때 그렇게 되면은 다시 미국이랑 경쟁을 또 해야 됩니다.
음, 음,
이러면 손해보는 거는 결국 오펙 플러스예요.
아,
그럼 이런 지정학적, 정치적인 리스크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게 국제유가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이란이 핵협상을 지금 타결한다 한다 얘기는 나오는데, 하고 난 뒤에 이제 국제유가뿐만 아니라 천연가스 역시도 매장량이 전 세계 2등이기 때문에 그것도 조금 공급이 된다 그러면은 에너지 인플레이션은 확 죽어버릴 수 있겠죠.
어,
그럼 오히려 지금 유럽의 에너지 위기, 어떻게 보면 에너지 인플레이션 이런 것들이 갑자기 해결이 됐네? 국제유가가 쭉쭉 떨어지네? 천연가스 가격이 쭉쭉 떨어지네? 금리 많이 올릴 필요가 없겠네? 그러면 경기를 조금 더 우선시해서 인플레이션보다 경기를 우선시할 수 있겠네라는 급작스러운 또 분위기 반전, 이것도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란 핵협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오펙이 어떻게 반응하면서 특히 유럽 천연가스 가격, 미국 내 천연가스 가격, 그리고는 WTI 같은 어떻게 보면은 유가의 움직임도 조금 체크를 하시면서, 지금 휘발유는 꺾여서 미국 내 인플레는 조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음, 아, 맞아요, 네.
다만 문제가 되는 거는 미국에서 다른 나라로 수출되고 있는 달러에 의한 인플레이션. 우린 달러 스마일이라고도 많이들 부르는데, 지금 우리가 환율로 딱 보시면 환율이 1360원, 막 1300, 뭐 1400원, 1500원 간다라고 하면서 와, 우리 그러면 수입 물가 어떡할 거야?
음, 아, 음,
우리나라 인플레이션 어떡할 거야? 라는 얘기가 미국의 인플레는 지금 좀 잦아들고 있지만 그 인플레이션이 해외로 수출되고 있는 과정이고, 이게 딱 잡히려면은 말 그대로 지금 불안에서 달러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어야 되고, 그 해소되는 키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과 그리고 이란 핵협상이 될 수 있다.
음.
요 정도로 조금 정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을 들어보니까 사실 뭐 지수가 약간 불확실성 때문에 밀린다라고 한다면 밑에서 받아볼만 하겠네요.
네.
말씀하신 이란의 그런 변수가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좀 있다. 그렇게 들려가지고 뭐 이렇게 확신은 아니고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이 이슈를 잘 모니터링 하시면서 방금 말씀하신 대로 약간 긍정적으로 흘러간다라고 한다면 생각보다 이 유럽발 에너지 위기 이런 것들이 좀 둔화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리튬 가격 상승, 이것도 좀 어마어마해요.
네.
그래서 2차전지 소재뿐만 아니라 이 폐배터리가 아무래도 이 원자재 가격이 막 상승하다 보니까 이걸 뭐 캐서 쓰는 것 같은 경우에도 워낙 힘들다 보니까 야, 재활용 이런 관점에서 상당히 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주목할 만한 기업은 뭐가 있을까요?
국내 기업이요?
뭐 국내외 다 괜찮죠.
국내 기업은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제가 왜 그러냐 그러면은 저도 매일 라이브를 진행하는 입장에서 정말 많이 질문을 주세요.
<laughs> 네. 음.
특히 이제 최근 IPO에서 조금은 주목을 많이 받았죠. 장이 안 좋은데 IPO가 되면서 주가가 많이 날아가고 이러다 보니까 이쪽에 정말 성장성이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많이들 좀 질문을 주시는데, 저는 거기에서 가격 지표로 놓고 봤을 때 지금 IPO 한 친구들의 투자 설명서를 보시면은 다들 2030년을 목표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게 무슨 소리냐 그러면은 지금 당장 돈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L&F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2018년도에 L&F가 한번 따블이 난 적이 있어요.
음.
단기로 따블이 났다가 그거를 다 토해내고 그 다음에 2020년도에 실제로 돈을 버는 사이클이 오면서 10배를 간 거거든요.
음.
이게 무슨 소리냐 그러면은 지금은 조금은 폐배터리 관련돼 가지고 정책적으로 밀어주는 시기입니다.
음.
2018년도도 마찬가지로 전기차가 새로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우리나라도 이제 전기차 보급에 확대를 하겠다, 좀 이렇게 정책적으로 밀어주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정책의 돈이 말 그대로 정부의 돈이 먼저 들어가는 이유는 이 동네가 아직까지 제대로 된 시장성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는 이게 앞으로 미래 산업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육성을 하기 위해서 돈을 밀어다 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단계에서 어떻게 보면 개별 기업이 이게 독립을 할 수 있냐? 개별 기업이 독립을 해가지고 거기에서 돈을 제대로 벌어나간다 그러면은 정부가 지원하는 건 특혜가 되겠죠.
음.
그런데 정부가 지원을 해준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아직까지 육성을 해야 되는 산업이고 누가 살아남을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준에 충족하면은 돈을 지급을 해주겠다, 보조금을 주겠다라고 하는 건데, 그 상황에서 정말 기술이 있는 기업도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있고 상장도 됐는데 기술이 조금은 약하거나 아직까지는 이제 제대로 된 규모가 갖춰지지 않은 기업들도 중간에 같이 이제 이렇게 좀 붐을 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그 관점에서 아직은 위험하다.
음.
왜냐하면 기술이 있다라는 기업도 다들 뭐 검색하시면 아실 거예요. 삼성이랑 거래하는 기업이 있는데, 문제는 그 기업도 진짜로 LG가 나서고 고려아연이 나서고 포스코가 나섰을 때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느냐.
음.
그만한 이제 조단위의 자본을 그냥 말 그대로 모기업에서 땡겨올 수 있는 기업들이 있는 반면에 그 친구는 이제 자산시장에서 자본시장에서 유증을 통해서 아니면 부채를 조달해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서 과연 성공할 수 있느냐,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판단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리튬 가격이 오릅니다. 그러면은 국내에 없다라고 딱 말씀을 드린 이유가 국내에는 리튬 광산, 리튬 유통을 하는 기업이 없어요. 그런데 그 관점에서 글로벌에서 가장 큰 리튬을 이제 좀 이렇게 채굴하고 판매하는 기업이 알버말이라고 있습니다.
음.
그 친구들이 이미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지고 있어요.
아.
미국에 있는 기업이고, 이제 앨버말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ETF에도 높은 비중으로 다들 차지가 될 만큼 2차전지 산업의 핵심 기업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이번에 또 IRA라고 해가지고 미국에서 이제 인프라 감축법, 거기에서 딱 이야기하는 게 리튬은 중국산 리튬을 쓰면 안 돼 라는 얘기를 했죠.
아, 그렇죠. 네네.
그러면 중국산 리튬을 제외하고 쓸만한 곳은 캐나다, 미국, 호주 이런 데 있는데, 호주 같은 경우에는 뭐 BHP라는 기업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는 또 미국에 있는 앨버말 같은 기업, 그런 기업들이 전 세계에 또 이제 중국과 좀 다르게 전 세계에 리튬 광산을 들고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앞으로 좀 더 IRA의 수혜를 받을 수 있겠죠. 그럼 그런 관점에서 투자 포인트를 잡아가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서 리튬 가격이 올라가는 거는 지금 당장 돈을 벌 수 있는 기업들, 그래서 리튬 관련된 기업들을 좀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폐배터리는 아직까지는 우리가 전기차 침투율이 작년, 뭐 재작년 기준으로 10%를 넘었니 20%를 넘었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걔네들이 폐차가 될 때 보셔도 안 늦어요. 그럼 폐차가 되려면 적어도 5년, 10년은 지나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폐배터리 관련돼 가지고 어마어마한 성장성을 볼 수 있냐라고 놓고 보면은 그건 좀 어려울 것이다. 그러면은 지금 정부가 육성하는 동안은 이슈가 있으면은 그쪽은 매매로 접근을 하셔야지, 지금부터 투자하시면은 정말로 전기차가 많이 팔리고 그 전기차가 많이 폐차가 될 때까지 버티셔야 된다. 그건 조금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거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는 냉정하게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 매매는 이슈가 붙으니까 가능하지만 투자는 조금은 너무 좀 기간이 좀 길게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좀 가볍게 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리튬 광산을 보유한 해외 기업 같은 경우에는 상장이 되어 있는 건가요?
네, 앨버말은 상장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폐배터리 관련 뭐 기업들, 최근에 상장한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overhang 이슈가 있어요. 그죠?
네.
기관 투자자들의 의무 보유 확약, 이게 이제 뭐 15일, 1개월, 3개월, 6개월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 기업들이 흥행에 했어요.
네. 그죠.
IPO 할 때. 그래서 보통 한 3개월부터 물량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하셔가지고 이게 좀 약간 좀 고수의 영역입니다. 잘 참고하셔서 조심스럽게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네.